250g. thank <laughs> 또 오빠한테 유난히 좀 과격하게 웃은 줄알는같 嗯。Mm.

뭔가요? 음. 어머. 뭐. 你不能。准 진한 거 아니야? <laughs> 대박. 진짜 맛있다. 이같안 все 칼이 있어야 하나? 아 이게 있으니까 이걸로 오르다나 음, 아, 너무 궁금한데 진짜 맛있게 됐어? 응, 음. 왔어. 라구 소스. 음. 음, 신박해. 어, 아, 까워서 어떡하지? 트러플 소금데 들어갔어. 하는 건 아니야. 그냥 인테리어 공사라고 써 있었어.